트럼프 대통령이 연방 예산 절감 문제와 관련해 일론 머스크 씨이오에 대한 불만을 공개적으로 터뜨리면서 갈등이 커지고 있습니다. 오늘 오전 필라델피아의 버스 차고지에서 대형 화재가 발생해 버스 마흔 대가 불탔습니다. 엘에이 일대에서 구리선 절도 범죄가 급증하면서 주정부가 강력한 대응을 촉구했습니다. 볼티모어 항구에서 이천 갤런에 달하는 기름이 유출돼 밤새 긴급 방제 작업이 진행됐습니다. 캘리포니아주에서 디엠비를 사칭한 문자 사기가 기승을 부리고 있어 당국이 경고에 나섰습니다.
음, 변호사요?
미 법조계가 인정한 탁월한 실력.
좋은 변호사 한 명쯤 알고 있어야 한다던데.
사상 최고의 교통사고 보상금 천이백오십만 불.
정말 중요한 건데.
초고액 승소는 지금도 계속됩니다.
그러니까 그냥 이름만 들어도 탁 믿음이 가면 좋겠어요.
교통사고 및 각종 상해, 리차드 호프만 법률그룹 삼이삼 칠팔이 팔천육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유월 오일 첫 소식입니다. 트럼프 대통령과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이 구십 분간 전화 통화를 갖고 양국 현안을 논의했습니다. 미국은 희토류 문제, 중국은 미국의 부정조치 철회를 강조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워싱턴에서 김재용 특파원입니다.
미국 트럼프 대통령은 중국 시진핑 주석과 오일 오전 구십 분간 통화했다고 밝혔습니다. 무역협정의 세부 사항을 놓고 매우 좋은 결론을 끌어냈다고 에스엔에스에 언급하면서 특히 희토류 문제를 꺼냈습니다. 희토류 제품의 복잡성에 대한 어떠한 질문도 더 이상 없을 것이라고 표현했는데 희토류 수입과 관련해 만족할 만한 답변을 들었다는 뜻으로 해석됩니다.
We had a very good talk, and uh, we've straightened out any complexity. I think we're in very good shape with China and the trade deal.
또 이번 통화는 전적으로 무역에 대한 것으로 러시아, 우크라이나 그리고 이란 문제는 다루지 않았다고 트럼프 대통령은 밝혔습니다. 하지만 중국 측의 설명은 조금 결이 다릅니다. 관영 매체인 신화통신은 시 주석이 대만 문제 관련해 미국이 신중하게 처리해야 한다는 것을 강조했고 이에 대해 트럼프 대통령은 미국이 계속해서 하나의 중국 정책을 집행할 것이라고 말했다고 전했습니다. 또 중국이 불만을 제기한 중국 유학생 비자 취소 문제와 관련해서도 트럼프 대통령이 중국 유학생이 미국에 와서 공부하는 것을 환영한다고 밝혔다고 신화통신은 전했습니다. 중국이 중시하는 대만 등 외교 안보 사항도 논의한 것으로 해석되는 대목입니다.
두 정상은 무역 관련 세부 논의를 위해 조만간 고위급 협상을 진행할 것으로 보이는데 미국에선 재무부와 상무부 장관, 무역대표부 대표가, 중국에선 허리펑 부총리가 참석할 것으로 보입니다. 두 정상이 모두 인정한 공식 통화는 지난 일월 십칠일 트럼프 대통령의 취임 사흘 전 이뤄진 이후 이번이 두 번째입니다. 서로 매우 좋은 논의를 했다고 강조했지만 구체적으로 어떤 문제를 또 어떤 방식으로 합의했는지에 대해선 양측 모두 밝히지 않았습니다. 다만 시진핑 주석은 트럼프 대통령 부부를 중국으로 초청했고 트럼프 대통령이 이에 화답했다고 밝힌 점은 주목됩니다. 양측이 최근 다시 고조되고 있던 갈등의 수위를 낮추겠다는 뜻을 대외에 공개한 만큼 더 이상의 충돌을 막는 상황 관리에는 성공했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워싱턴에서 MBC NEWS 김재용입니다.
트럼프 행정부가 전 세계 동맹국들의 국방비 부담을 늘리겠다고 예고했습니다. 유럽 동맹국들은 물론 한국에 대한 방위비 증액 요구도 임박한 것으로 보입니다. 엘에이에서 박윤수 특파원의 보도입니다.
피트 헤그세스 미국 국방장관은 현지 시간 오일 벨기에 브뤼셀에서 열린 북대서양 조약기구 국방장관 회의 직후 기자들과 만나 동맹국들의 국방비 부담금 증액을 촉구했습니다. 헤그세스 장관은 유럽에 주둔하고 있는 미군 감축 가능성을 묻는 질문에 미국이 항상 모든 곳에 있을 수는 없으며 그럴 필요도 없다며 이같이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동맹들의 헌신과 더 많이 지출하려는 의지가 중요하다며 나토 회원국들이 국방비 지출을 늘릴 것을 주문했습니다.
So we're here to continue the work that President Trump started, which is a commitment to five percent defense spending across this alliance, which we think will happen.
나토는 미국의 요구를 수용할 뜻을 밝혔습니다. 마르크 뤼터 나토 사무총장은 오는 이십사일 네덜란드 헤이그에서 열릴 나토 정상회의에서 지디피의 오 퍼센트에 맞춰 국방비를 합의하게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와 함께 헤그세스 장관은 미국이 인도태평양 지역의 억지력을 다시 구축하게 될 것이라고 언급했습니다. 동아시아 군사전략의 우선순위를 중국 견제에 두겠다는 뜻으로 한국을 포함한 아시아 지역 동맹국들에도 국방예산 증액을 요구하겠다는 의미로 풀이됩니다.
The threat China poses is real, and it could be imminent. We hope not, but it certainly could be.
현재 한국의 국방비는 지디피의 이 점 오 퍼센트 수준입니다. 미국이 주한미군 방위비 분담금 증액 문제와 별도로 한국의 국방예산 증액을 요구할 가능성이 거론됩니다. 미국의 요구가 현실화한다면 이재명 정부 외교안보 분야의 첫 시험대가 될 전망입니다. 로스앤젤레스에서 MBC NEWS 박윤수입니다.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일론 머스크 테슬라 씨이오를 향해 미쳤다고 비난하며 머스크 기업들과 맺은 정부 계약을 중단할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자신의 소셜미디어를 통해 연방 예산 절감을 위해 머스크의 정부 보조금과 계약을 끊는 게 가장 빠르다며 왜 바이든이 이걸 안 했는지 이해가 안 간다고 말했습니다. 이에 머스크는 한번 해보라며 맞대응했고 스페이스X의 우주선 드래곤을 폐기하겠다고 위협했습니다. 머스크는 트럼프의 대규모 예산안을 강하게 비판하며 상원 공화당 의원들에게 법안 저지를 촉구하고 있습니다. 특히 머스크는 내가 없었다면 트럼프는 대선에서 졌다며 트럼프는 감사를 모른다고 비난했고 대통령이 억만장자 성범죄자인 제프리 앱스타인 관련 기록을 숨기고 있다고 주장하기도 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머스크가 특별정부 고문으로 일할 때부터 문제가 많았다고 했지만 머스크는 명백한 거짓말이라며 반박했습니다. 스페이스X는 지난해에만 삼십팔억 달러 규모의 연방 계약을 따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트럼프 행정부가 최초로 부당하게 추방한 과테말라 국적 남성을 연방법원의 명령에 따라 미국으로 송환했습니다. 브라이언 머피 연방지방법원 판사는 지난 이천이십사 년 성적 지향을 이유로 살해 위협을 피해 미국에 입국한 과테말라 출신 남성 오씨지의 귀환을 명령했습니다. 이 남성은 이민 판사로부터 과테말라로의 추방을 금지하는 판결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이민세관 단속국 아이스에 의해 절차 없이 멕시코로 추방됐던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앞서 남성은 당시 망명 신청 과정에서 자국에서 동성애자라는 이유로 인신매매와 반복적인 폭력에 노출됐다고 진술한 바 있습니다. 머피 판사는 남성의 추방이 잘못된 정보에 기반한 것이라고 판결했고 이에 따라 이 남성은 현재 미국으로 다시 송환돼 애리조나주에 구금된 상태입니다. 이번 사건은 트럼프 행정부의 신속 추방 정책에 대한 집단 소송의 일환으로 이민자들의 적법한 절차 권리를 보호하는 중요한 판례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오늘 오전 필라델피아의 버스 차고지에서 대형 화재가 발생해 버스 수십여 대가 불에 타는 등 막대한 피해가 속출했습니다. 필라델피아 소방국에 따르면 오늘 오전 여섯 시쯤 로버츠 애비뉴 인근 셉타 버스 차고지에서 화재가 보고됐으며 당국은 오전 일곱 시 이십오 분에 삼 단계 화재 경보를 발령했습니다. 이번 화재로 최소 사십여 대의 버스가 불에 탔으며 현장에는 백오십 명에 달하는 소방대원이 출동해 진압 작업을 벌였습니다. 당시 화재로 인한 연기가 도시 전역에 퍼지면서 당국은 인근 주민들에게는 집에 머무를 것을 권고했고 화재 현장과 가까운 도로가 폐쇄되는 등 피해가 이어졌습니다.
One of the main challenges was access, and the buses are parked with fire. It doesn't take A large amount, it doesn't take a small amount of distance for it to spread. So it was easy for it to spread, and that's what we wanted to stop it from spreading. So pulling buses away and out was the main primary objective while we was waiting to get the amount of water we needed to address the actual fire on each bus.
당국은 현재 정확한 화재 원인을 조사 중이며 불에 탄 버스는 폐기될 예정이라고 전했습니다. 한편 셉타는 필라델피아와 인근 다섯 개 카운티에 대중교통 서비스를 제공하는 기관으로 이번 화재 사고에 대한 신속한 대응과 피해 복구 작업을 진행하고 있으며 향후 유사한 사고를 방지하기 위한 안전 대책을 강화할 계획입니다. 엘에이 지역에서 구리선 절도 범죄가 급증하면서 도시 기능에 큰 차질을 빚고 있는 가운데 당국은 처벌이 약하다는 인식이 범죄를 부추기고 있다며 주정부의 강력한 대책을 촉구했습니다. 엘에이시와 카운티는 구리선 절도로 통신과 전력망이 마비되고 건당 수천 달러에서 많게는 수십만 달러의 복구 비용이 발생한다고 밝혔습니다. 지난해 하반기 미국 전역에서 발생한 구리선 절도 육천여 건 중 삼분의 일이 캘리포니아에서 발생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특히 엘에이 유가 브릿지는 조명용 구리선이 반복적으로 도난당했고 칼트랜스 부지에서는 십오만 달러 상당의 금속 부품이 사라졌습니다. 엘에이 카운티 셰리프국은 처벌이 약하다는 인식 속에 절도범들이 계속 범행을 저지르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또한 불법 고철상이 도난 구리선을 별다른 확인 없이 매입하고 있다는 점도 문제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이에 롭 본타 주 검찰총장은 고철상에 대해 구리 매입 시 기록 보관과 보고를 의무화하는 법령을 고지하고 경고장을 발송했습니다. 하지만 구리선 절도는 상황에 따라 경범죄로 분류되는 경우도 많아 실효성에는 의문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한편 에이티앤티는 구리선 절도나 유통에 대한 제보가 체포와 기소로 이어질 경우 최대 이만 달러의 보상금을 제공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볼티모어 항구에서 수천 갤런 규모의 기름 유출 사고가 발생해 긴급 방제 작업이 진행됐습니다. 메릴랜드 환경부에 따르면 어제 오전 열한 시 이스트 볼티모어에 위치한 존스 홉킨스 병원 시설에서 약 이백 갤런의 디젤 연료 유출이 최초로 보고됐습니다. 디젤유에 포함된 붉은 염료 탓에 항구 물빛은 붉게 변했고 항만 일대에는 연료 냄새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소방국은 하버이스트 선착장에서 기름 유막이 보인다는 추가 신고를 받고 현장에 출동했지만 초기 유출 통로가 제대로 통제되지 않으면서 실제 유출량은 약 이천 갤런에 달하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존스홉킨스 병원은 이번 사고가 진료시설 비상발전기에 연료를 공급하는 디젤 탱크 두 개의 연료가 과다 주입되면서 기름이 넘쳐 사고가 발생했다고 밝혔습니다.
Emergency personnel worked through the night to help contain the situation. We have seen over one hundred personnel literally worked through the night to make sure that we had this situation under control and contained.
당국은 흡수제와 기름 흡입 장비를 이용해 유출된 연료를 제거 중이며 식수에는 영향을 미치지 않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하지만 악취는 당분간 계속될 것으로 보이며 방제 작업은 오늘까지 진행할 예정입니다. 캘리포니아 디엠비를 사칭한 문자 사기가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미납 티켓이나 등록비 할인을 미끼로 개인정보를 탈취하려는 수법인데요. 당국이 공식 경고에 나섰습니다. 캘리포니아 차량국은 최근 차량 등록 갱신비를 절반까지 할인해준다는 광고가 에스엔에스에 확산되자 주민들에게 절대 속지 말 것을 당부했습니다. 이들 메시지는 운전자가 티켓을 미납했다며 법적 처벌이나 면허 정지를 경고하거나 등록비를 할인해준다는 식으로 속여 가짜 링크 클릭을 유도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디엠비는 공식 홈페이지 외에는 결제나 개인정보를 요구하지 않으며 등록비에 대한 할인도 제공하지 않는다고 밝혔습니다. 문제가 된 광고는 오십 퍼센트까지 할인해준다며 차량 소유자들에게 온라인 결제를 유도하고 있으며 대부분 디엠비와는 무관한 애플리케이션이나 사이트를 연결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디엠비는 등록 갱신을 포함한 모든 차량 관련 서비스는 반드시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 진행해야 한다며 소셜미디어나 비공식 채널을 통한 거래는 절대 하지 말 것을 경고했습니다. 미시건주 공항에서 엘에이행 항공기에 폭탄 위협이 제기돼 탑승객들이 긴급 대피하는 소동이 벌어졌습니다. 디트로이트 메트로폴리탄 웨인 카운티 공항에 따르면 오늘 오전 엘에이로 향하려던 스피릿 항공 이일사오 편에서 폭탄 위협이 발견돼 탑승객들이 전부 항공기에서 내려 긴급 대피했습니다. 승객들이 모두 인근 터미널로 이동하는 동안 당국은 기내 위협 요소를 수색했으며 이후 승객들은 다시 보안 검색을 받고 항공기에 탑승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당국은 다행히 기내에서 폭발 장치가 발견되지 않았으며 부상자도 보고되지 않았지만 현재 해당 사건을 조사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한편 수색을 마친 항공기는 예정 시각보다 늦은 오후 열두 시 사십오 분쯤 이륙했습니다. 엘에이 한국문화원이 한국출판문화산업진흥원의 이천이십사 년 도서보급 나눔 사업에 선정돼 한인들을 위한 대규모 도서 대여 서비스를 시작했습니다.
문화원 측은 문학과 교양, 학술 등 다양한 분야의 우수신간 천백여 권을 확보했으며 캘리포니아주 신분증 소지자라면 누구나 한 달에 최대 열 권까지 무료로 대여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에 확보된 도서는 문학 삼백칠십구 권, 교양서 사백삼십삼 권, 학술서적 삼백칠십구 권으로 최근 일 년간 출간된 공익성 높은 도서들을 전문가 심사를 거쳐 선정했습니다. 지난 오월 일일 부임한 이해돈 엘에이 한국문화원장은 도서관 기능을 넘어 문학 수업, 북콘서트 등 다양한 프로그램을 통해 한류 콘텐츠에 대한 관심을 교육과 연구로 확장하는 계기가 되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그런 한류 콘텐츠로 인해서 한국 문화에 대한 미국 현지인들의 관심과 그리고 또 선호가 굉장히 높아졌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런 관심과 선호가 피상적인 그런 이해나 감상에 그치지 않고 한국 문화를 좀 더 깊이 있고 또 다채롭게 이해하고 또 감상할 수 있는 기회로 가기 위해서는 도서를 통한 그런 이해와 그런 교육이 좀 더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공간이 저희는 단순히 어떤 도서를 열람하고 또 대여하는 그런 공간을 넘어서서 문학 수업이랄지 아니면 뭐 북콘서트 같은 다양한 문학 프로그램들을 여기에 있는 그런 공공도서관이랄지 학교 또 지역에 있는 그런 오래된 서점들과 한번 기획을 해서 대한민국의 어떤 문화 콘텐츠를 깊이 있게 소개하는 공간으로 활용하고자 합니다.
엘에이 한국문화원은 이번 도서 대여 사업을 시작으로 한국영화제, 미디어 아트, 에이아이 콘텐츠 등 융복합 문화예술 프로그램도 점차 확대해 나갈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우리는 세대도 다르고
신념과 생각도 다르지만
한 가지는 같습니다.
우리는 모두 이곳 미국에서 함께 살아가는 한인입니다.
함께 울고
함께 웃으며
서로를 아끼는
따뜻한 공동체.
엠제이보험은 한인들의 힘을 믿습니다.
언제나 한인사회와 함께하는 엠제이 보험.
메디케어는 매년 건강보험을 오 점 만점으로 평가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에스티바 헬스는 캘리포니아에서 사 점 이상 받은 우수한 건강보험 중 하나입니다. 에스티바 헬스 가입하셔서 많은 혜택을 누리세요. 자세한 내용은 지금 바로 일팔팔팔 육팔팔 팔오팔사로 전화주세요.
취임 다음 날인 어제 이재명 대통령은 곧바로 첫 국무회의를 열어 각종 현안을 점검했습니다. 아직 정부 조각이 마무리되지 않아 윤석열 정부의 국무위원들이 함께하면서 다소 어색한 장면도 연출됐습니다. 홍익표 기자입니다.
빨강과 파랑이 섞인 넥타이 차림의 이재명 대통령이 국무회의실에 들어섭니다. 취임 이틀째 첫 국무회의를 열어 추경 예산안 등 현안 점검에 나선 겁니다. 아직 새 장관 인선이 이루어지지 않은 상황이다 보니 이주호 사회부총리 등 윤석열 정부 장관들이 회의에 참석했습니다. 다소 굳은 표정으로 앉아있는 일부 국무위원들을 향해 이 대통령은 가볍게 농담을 건네기도 했습니다.
좀 어색하죠? 우리 좀 웃으면서 합시다.
그러면서도 국민들이 어려운 상황에서 고생하신다며 공직에 있는 기간만큼은 최선을 다해야 한다고 당부했습니다.
우리는 다 우리 국민으로부터 위임받은 업무를 하는 대리인들이니까 그냥 국민을 중심에 두고 현재 우리가 할 최선을 다하면 됩니다.
또 여러분이 가진 권한과 책임은 한순간도 소홀히 할 수 없다며 공직자들의 기강을 다잡는 모습도 보였습니다. 오전 열 시에 시작된 국무회의는 세 시간을 넘긴 오후 한 시 사십 분쯤 마무리됐는데 대통령실은 참석자들이 김밥 한 줄로 식사하며 회의를 이어갔다고 전했습니다. 곧바로 이어진 안전치안점검회의에서 이 대통령은 제일 먼저 챙겨야 할 것은 국민의 안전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무관심, 부주의 이런 것들 때문에 목숨을 잃거나 특히 집단적 참사를 겪거나 그런 일은 절대 생기지 않도록 했으면 좋겠고.
특히 이태원 참사와 오송 지하차도 참사 등을 언급했는데 앞으로는 부주의나 무관심으로 인해 중대 사고가 발생한 경우 엄정하게 책임을 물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취임 후 연이은 회의를 통해 이 대통령이 국정 운영에 박차를 가하는 분위기인데 당분간 민생에 방점을 둔 행보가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MBC NEWS 홍익표입니다.
권성동 국민의힘 원내대표가 대선 패배의 책임을 지고 자리에서 물러났습니다. 뿐만 아니라 당 지도부도 줄줄이 사의를 표명했는데요. 대선 패배 책임을 놓고 당내 갈등이 본격화하고 있습니다. 이문현 기자입니다.
국민의힘 권성동 원내대표가 대선 패배의 책임을 지고 원내대표직에서 물러나겠다고 밝혔습니다. 비상계엄과 탄핵뿐만 아니라 국민의힘이 분열됐던 게 대선 참패의 원인이라면서 원내대표로서 책임을 지겠다고 했습니다.
원내대표로서 저희 책임이 결코 가볍지 않습니다. 보수의 재건을 위해 백지에서 새롭게 논의해야 합니다.
권성동 원내대표뿐만 아니라 당 지도부도 줄줄이 물러났습니다. 김용태 위원장을 제외한 김상훈, 임이자, 최형두, 최보윤 등 비상대책위원들이 일괄 사의를 표명했고 당 원내대변인은 반성문까지 읽었습니다.
당내 분열 속에서 탄핵 반대당과 계엄 옹호당이 아니냐는 낙인까지 저희 스스로 찍게 되었습니다.
한 목소리로 자성하는 모습이지만 당 내부에서는 책임 소재를 둘러싼 갈등이 여전한 상황입니다. 친한계는 대선 패배 책임을 윤 전 대통령과 절연하지 못한 친윤계 탓으로 돌렸고, 김문수 후보 측은 당 지도부가 무리하게 후보를 교체하려다 선거를 망친 거라고 주장했습니다. 서로 내 탓이라며 갈등이 격화되자 당 일각에서는 다음 달 조기 전당대회를 열어 재창당 수준의 개혁을 해야 한다는 요구가 이어졌습니다.
비상계엄을 확실하게 청산할 수 있는 그런 새로운 전당대회, 새로운 지도, 지도부가 탄생하는 것이 저는 민심을 우리가 그나마 받아들이는 그런 길이다.
새 당대표 후보군으로 김문수 전 후보와 한동훈 전 대표 등의 이름이 거론되는데, 김 전 후보는 똑같은 쓰레기 더미에 들어가자는 것이라며 출마에 부정적인 반응을 보였습니다. MBC 뉴스 이문현입니다.
윤석열 전 대통령을 대상으로 한 이번 내란 특검법은 전보다 더 세고 강력해졌습니다. 대통령 거부권이라는 벽이 사라진 만큼 특검 출범도 속전속결로 이루어질 걸로 보입니다. 김지인 기자입니다.
작년 시월 북한은 남측이 전단 살포용 무인기를 보내왔다고 주장한 뒤 이어 날개가 부서진 흰색 무인기 사진도 공개했습니다. 두 달 뒤 윤석열 전 대통령은 전시사변 또는 그에 준하는 국가 비상사태가 아닌데도 갑자기 십이 삼 비상계엄을 선포했습니다. 새 내란 특검법은 계엄 명분을 만들려고 북한을 자극해 충돌을 유도한 게 아닌지, 즉 외환 혐의도 수사 대상에 넣었습니다. 앞서 지난 일월 첫 내란 특검법 표결 때는 더불어민주당이 국민의힘 의원들의 동참을 유도하려고 수사 대상에서 뺐었는데 이번에 다시 의혹 규명에 나선 겁니다.
내란을 청산해야 그 진실 위에서 통합도 이루어지는 것이고 정의가 실현되는 것입니다.
수사 대상이 늘어난 건 김건희 여사 특검법도 마찬가지입니다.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의혹, 명품백 수수, 양평고속도로 특혜 의혹 등 윤석열 정권 내내 이어졌던 의혹들에 더해 공천 개입과 창원 산단 선정 개입 등 명태균 특검법을 아예 합쳤고, 여기에 건진법사의 인사 개입 의혹까지 열여섯 갈래 수사 대상을 적시하며 김 여사를 둘러싼 의혹을 총망라했습니다. 수사할 게 늘었으니 수사팀도 키웠습니다. 내란 특검법 파견 검사는 최대 예순 명, 다른 특검법도 각각 마흔 명, 스무 명으로 총 백스무 명이 투입됩니다. 이른바 슈퍼특검, 국정농단 특검보다 크거나 비슷한 규모의 특검 세 개가 동시에 추진되는 겁니다.
방대한 수사 대상과 고도화된 은폐 행위에 진상 규명이 어려울 것으로 판단해 특검보를 여섯 명, 파견 검사를 육십 명, 파견 수사관을 백 명으로 각각 늘렸습니다.
새 특검법 모두 특별검사 후보자를 더불어민주당과 비교섭단체 중 다수당, 즉 조국혁신당이 한 명씩 추천하도록 규정했습니다. 국민의힘은 윤석열 전 대통령을 배출한 당인데다 수사 대상이 될 수도 있어 배제했다는 게 민주당 측 설명입니다. MBC 뉴스 김지인입니다.
쌍방울 그룹의 대북 송금에 관여한 혐의로 이화영 전 경기도 평화부지사의 유죄가 확정됐습니다. 이재명 대통령 재판에도 영향을 미칠지 관심이 쏠리지만 재판이 진행될지는 알 수 없습니다. 송정훈 기자입니다.
대법원은 이화영 전 경기도 평화부지사에게 징역 칠 년 팔 개월을 선고한 원심을 확정했습니다. 이 전 부지사는 지난 이천십구 년 북한의 스마트팜 사업비 오백만 달러와 당시 경기지사였던 이재명 대통령의 방북 비용 삼백만 달러를 김성태 전 쌍방울 회장이 대신 내도록 한 혐의 등을 받았습니다. 이 전 부지사의 혐의를 대부분 인정한 일 심에 이어 이 심도 유죄를 인정하며 형량만 줄였고 대법원도 이 판단에 문제가 없다고 봤습니다. 이제 관심은 대북 송금의 실체를 인정한 대법원 판결이 이 대통령의 대북 송금 사건 재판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로 쏠립니다. 검찰은 김 전 회장의 대북 송금을 제삼자 뇌물로 보고 지난해 유월 이 대통령을 기소했습니다. 김 전 회장이 북한에 건넨 돈은 쌍방울에 대한 이 대통령의 지원을 기대하고 준 뇌물이라는 논리입니다. 윤석열 정부 들어 다섯 번째 기소를 당한 직후 이 대통령은 검찰을 맹비난했습니다.
희대의 조작 사건으로 결국은 밝혀질 것입니다.
이십일 대 대선 후보 토론회에서도 상대 후보들의 공격이 이어졌지만 이 대통령은 사실 무근이라는 입장을 고수했습니다.
대북 송금이 본인은 뭐 상관없다 이러는데 아 지금 본인이 지금 재판받고 있잖아요.
네.
그렇지 않습니까?
부당한 기소였다 이 말입니다.
아, 부당한 기소든 뭐든 재판받고.
아무런 증거도 없이.
수원지법이 심리 중인 이 대통령의 대북송금 사건은 칠월 이십이일 공판준비기일이 잡혀있지만 재판 진행 여부는 불투명합니다. 재판부가 대통령의 형사 불소추 특권을 규정한 헌법 팔십사 조를 진행 중인 재판에 적용할 경우 재판은 중단됩니다. 재판부가 속행을 결정할 경우에는 민주당이 추진 중인 형사소송법 개정안 처리에 따라 재판 진행 여부가 결정될 전망입니다. MBC 뉴스 송정훈입니다.
힘들고 어려울 때 실력 있는 변호사가 필요하십니까? 육십 년 역사의 대형 로펌 케이엠에프엠 로펌의 최미수 변호사와 함께하세요. 교통사고, 민사법, 형사법, 가정법 등 풍부한 경험과 최고의 실력으로 완벽하게 도와드립니다. 최고의 보상을 책임지는 실력 있는 대형 로펌, 도움이 필요할 때 강한 힘이 되는 변호사, 케이엠에프엠 로펌 최미수 변호사, 이일삼 사이칠 이삼오공.
이상으로 유월 오일 목요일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